안녕하세요. 해피아이백과 진행의 김성입니다.
아, 김안과병원의 어, 망막병원의 김철구입니다. 저는 김안과병원에서 천구백구십육 년 전공의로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약 이십오 년 정도 근무해오고 있습니다. 제 전문 분야는 망막입니다.
망막 전문가 모시고 다양한 이야기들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당뇨 망막병증 수술 앞두고 계시거나 혹은 주변에 수술하실 분들 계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이 시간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당뇨 망막병증의 수술법이 유리체 절제술이라고요?
예, 맞습니다. 아, 앞서 말씀드렸듯이 유리체는 눈 안에 투명한 매체로서 완충 역할을 하는데, 이 유리체 내에 피가 난다든가 망막이 떨어지게 되면 이 유리체를 제거를 해야지만 망막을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이 환자의 경우에는 망막이 어, 대부분 떨어져 있는 상황이고, 그 망막 앞쪽으로 이렇게 섬유 혈관성의 증식막이 망막을 잡아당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그래서 지금 보면 안내 가위를 통해서 이 증식막을 망막으로부터 분리하는 과정을 보고 계십니다.
네.
근데 이게 단단히 붙어 있으면 사실은 제거하는 과정이 쉽지가 않을 뿐더러 뭐 제거하다가 망막에 손상을 주게 되면 또 망막이 나빠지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이 유리체 절제술의 핵심은 뭔가요?
먼저 유리체를 깨끗하게 제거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유리체를 제거하는 과정이 제대로 끝나야지만 망막에 붙어 있는 증식막이나 아니면 떨어진 망막을 다시 붙이는 것 같은 망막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런데 지금 이 혈관을 싸고 있는 막을 제거하고 있는 중인데 막이 굉장히 얇고 또 그 범위가 좁아 보이거든요. 이게 잘 벗겨지나요? 혹시 잘못 벗겨질 때 또 영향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사실 이 증식막이 망막과 단단히 붙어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망막의 손상 없이 이 증식막을 벗긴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렵고 경험이 많은 그런 과정이 필요합니다.
음.
만약 이 유리체를 많이 남겨놓고 수술을 종료했을 경우에는 나중에 망막박리가 재발이 되기도 하고요. 또 증식막을 남겨놓는 경우에는 다시 또 눈에 피가 나는 경우도 있고, 이 증식막을 벗기다가 망막에 손상을 주는 경우에는 망막박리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결국 시력에 좋지 않은 영향을 주게 됩니다.
어, 잘못되는 경우에 시력에도 또 영향을 주게 되는군요. 근데 아무래도 환자 입장에서는 이 수술 후에 시력 회복으로 또 수술 결과를 판단하게 될 것 같거든요. 뭐 당연히 상태가 좋은 눈을 갖고 있으면 좋은 결과가 나오겠지만 그렇지 않다면은 또 영향을 미칠 것 같은데, 어, 이 최대한의 시력 회복을 가져다 주는 것이 성공적인 수술 결과가 아닐까 또 이렇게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어떤가요?
적절한 시기에 수술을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 꼭 수술을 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에 뭐 다행히 수술의 결과가 좋으면 다행이겠지만 혹시나 합병증 때문에 어, 오히려 수술 전보다 시력이 저하되는 경우에는 수술이 눈을 망가뜨리는 경우도 종종 보게 됩니다. 또 반대로 너무 진행돼서 수술을 하게 되면 수술의 결과도 나쁠 뿐더러 환자도 고생을 많이 하게 됩니다. 따라서 적절한 타이밍에 수술을 하는 것이 환자나 의사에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됩니다.
네, 그럼 다음 편에서도 우리 부원장님의 풍부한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한 소중한 이야기 기대해 보면서 당뇨 망막병증 수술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의 눈 건강.
해피eye 김안과병원이 함께합니다.
안과는 김안과병원, 내 눈 건강 지켜줘 김안과.